여러분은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어떤 말을 남기고 싶으신가요? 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평생을 지독한 고독 속에서 살았지요. 스스로를 학대하듯 몰아세웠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막대한 유산도 모두 버렸습니다. 누가 봐도 고단하고 외로운 삶이었지요. 그런데 그가 눈을 감기 전 남긴 마지막 말은 우리의 예상을 완전히 빗나갑니다. 그들에게 전해주시오. 내 삶은 정말 멋졌노라고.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았기에 그토록 치열했던 고통을 멋진 삶이라 말할 수 있었을까요? 철학자 루트비히 비트겐슈타인. 오늘은 그의 기이하고도 아름다운 인생 여행을 함께 떠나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철학 강의가 아닙니다. 가진 것을 모두 내려놓고 나서야 비로소 진짜 자신을 만난 한 인간의 고백록입니다. 1889년 오스트리아 비엔나. 그곳에 비트겐슈타인 가문이 있었습니다. 당시 유럽에서 가장 부유한 집안 중 하나였지요. 그의 아버지 카를 비트겐슈타인은 오스트리아의 철강왕으로 불렸습니다. 집안의 풍경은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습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구스타프 클림트의 그림이 걸려있고 거실에서는 요하네스 브람스가 피아노를 치고 있었지요. 유럽의 내로라 하는 예술가와 지성인들이 매일 밤 파티를 즐기던 곳. 어린 루트비히는 바로 그 황금 궁전에서 자라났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함 뒤에는 짙은 어둠이 깔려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강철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철강 산업을 일으켰듯이 자식들도 완벽하게 통제하려 했지요. 아이들의 교육은 학교가 아니라 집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아버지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면 가차없는 질책이 이어졌지요. 그 숨막히는 압박감을 견디지 못한 걸까요? 비트겐슈타인 가문에는 비극적인 저주가 맴돌았습니다. 루트비히에게는 4명의 형이 있었습니다. 그중 3명의 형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가장 큰 형은 아버지와의 불화로 집을 떠난 뒤 미국에서 실종되었고, 두 형은 젊은 나이에 스스로 생을 마감했지요. 어린 루트비히가 느꼈을 공포가 짐작이 가시나요? 화려한 샹들리에 아래 형들의 빈자리가 하나둘 늘어날 때마다 그는 생각했을 겁니다. 다음은 내 차례가 아닐까? 이 완벽해 보이는 황금 감옥에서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그는 살아남기 위해 생각하고 또 생각했습니다. 자신의 나약함을 들키지 않으려 더욱 완벽을 기했지요. 그 예민하고 불안한 성격은 아마 이때부터 시작되었을 겁니다. 그는 아버지의 강요로 공학을 공부하러 영국으로 떠났지만 그의 관심은 기계가 아닌 수학의 원리 그리고 철학으로 옮겨갔습니다. 당대 최고의 철학자 버트런드 러셀을 찾아간 일화는 유명합니다.
어느 날 밤 청년 비트겐슈타인이 러셀 교수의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짜고짜 이렇게 물었지요. 교수님, 제가 바보입니까? 아니면 천재입니까? 만약 제가 바보라면 비행기 조종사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천재라면 철학을 하겠습니다. 러셀은 이 청년의 눈빛에서 광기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써온 글을 읽고 나서 이렇게 말했지요. 자네는 비행기를 조종해선 안 되겠네. 철학을 해야만 해. 그렇게 그는 철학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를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1914년 제1차 세계대전이 터진 것입니다. 보통의 부잣집 도련님이라면 어떻게든 징집을 피하려 했을 겁니다. 하지만 비트겐슈타인은 달랐습니다. 그는 자원 입대했습니다. 그것도 가장 위험한 최전방 포병 부대를 지원했지요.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그는 죽음과 가까이 있으면 삶이 더 명료해질 것이라 믿었습니다. 가식과 위선이 벗겨진 진짜 삶을 보고 싶었던 것이지요. 동료 병사들은 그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포탄이 떨어지면 모두가 참호 바닥에 머리를 박고 덜덜 떠는데 그는 조용히 수첩을 꺼내 무언가를 적고 있었으니까요. 밤하늘을 가르는 조명탄 불빛 아래서 그는 떨리는 손으로 문장을 다듬었습니다. 진흙탕 속에 처박힌 채 동료의 죽음을 목격하며 써 내려간 그 글들이 훗날 전설적인 책이 됩니다. 바로 논리철학 논고입니다. 전쟁터라는 극한의 상황에서 그는 언어의 한계를 보았습니다. 우리가 말로 떠드는 것들이 얼마나 허무하고 불확실한 것인지를 뼈저리게 느꼈지요. 세상은 불타고 있는데 인간의 말이라는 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 그는 수첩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침묵해야 한다. 이 문장은 단순한 논리학 명제가 아닙니다. 신, 윤리, 예술, 그리고 삶의 의미 같은 고귀한 것들은 어설픈 말로 설명하려 들지 말고 그저 가슴으로 느끼고 실천하라는 뜻이었지요. 말장난 같은 철학을 멈추고 삶 그 자체를 경건하게 바라보라는 외침이었습니다. 전쟁은 끝났습니다. 그는 훈장을 받을 만큼 용감하게 싸웠고 이탈리아군 포로가 되어 수용소 생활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배낭 속에는 너덜너덜해진 원고 뭉치가 들어있었지요. 수용소에서 풀려나 비엔나로 돌아왔을 때 그는 결단을 내립니다. 아버지가 남긴 그 막대한 유산을 모두 포기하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가족들은 기절초풍했습니다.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수천억 원에 달하는 재산이었습니다. 형제들이 말렸지만 그는 단호했습니다. 돈은 사람을 타락시킨다. 나는 나 자신으로 살고 싶다. 그는 유산을 형제들에게 골고루 나눠주며 단 한 푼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자신 몫의 돈이 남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하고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고 합니다. 세계 최고의 부자에서 하루아침에 빈털터리가 된 비트겐슈타인. 그는 자신이 쓴 책 한 권을 세상에 던져놓고 학계를 떠나버립니다. 나는 철학의 모든 문제를 해결했다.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그렇게 오만하고도 순수했던 천재는 어디로 갔을까요? 놀랍게도 그는 오스트리아의 아주 깡촌 시골 마을로 향했습니다. 대학 교수가 아니라 초등학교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였지요. 화려한 비엔나의 저택을 뒤로하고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시골 관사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곳에서 그는 행복했을까요? 자신의 철학처럼 완벽한 침묵과 평화를 찾았을까요? 아니요, 그곳은 또 다른 전쟁터였습니다. 자신의 고귀한 이상과 현실의 흙탕물이 충돌하는 처절한 실패의 현장이 기다리고 있었으니까요. 오스트리아의 깊은 산골 마을 트라텐바움. 비트겐슈타인은 이곳에서 초등학교 선생님이 되었습니다. 그는 아이들에게 순수한 열정을 쏟았습니다. 시골 아이들에게도 도시 아이들과 똑같은 수준의 수학과 논리를 가르치려 했지요. 자신이 직접 동물 뼈다귀를 조립해서 모형을 만들고 밤하늘의 별을 보여주며 우주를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의 이상처럼 아름답지 않았습니다. 비트겐슈타인은 천재였지만 아이들의 눈높이를 맞추는 법을 몰랐습니다. 수학 문제를 풀지 못하는 아이를 보면 그는 참을 수 없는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너는 왜 이렇게 간단한 것도 모르니? 그의 목소리는 점점 높아졌고 급기야 아이의 머리채를 잡아당기거나 체벌을 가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아이들은 그를 무서워했고 학부모들은 그를 미치광이 교사라며 쫓아내려 했습니다. 결국 그는 도망치듯 학교를 그만두어야 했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선택한 길이었는데 그 결과는 비참한 실패였지요. 그는 깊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나는 논리는 알았지만 인간은 몰랐구나. 내 오만함이 아이들에게 상처를 주었구나. 이때의 죄책감은 그를 평생 괴롭혔습니다. 나중에 그는 유명한 철학자가 된 뒤에도 이때 가르쳤던 제자들을 일일이 찾아가 용서를 빌었다고 합니다. 어떤 제자는 문전박대했고 어떤 제자는 덤덤히 받아주었지요. 그는 그렇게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를 정면으로 마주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학교를 떠난 그는 수도원으로 들어갔습니다.
수도사가 되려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저 정원 보조사로 일하며 묵묵히 땅을 파고 잡초를 뽑았지요. 화려한 파티가 열리던 비엔나의 저택도 아니고 상아탑 같은 대학 강의실도 아닌 흙냄새 나는 정원이 그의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몸을 쓰는 고된 노동 속에서 그는 비로소 마음의 안정을 찾았습니다. 복잡한 생각들을 땀으로 배출하며 그는 자신이 썼던 책 논리철학논고를 다시 생각했습니다. 내가 틀렸을 수도 있다. 언어는 고정된 그림이 아닐지도 모른다. 1929년 그는 다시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으로 돌아옵니다. 그가 기차역에 내렸을 때 그의 스승이자 친구인 경제학자 케인스는 아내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신이 도착했다. 나는 그를 마중하러 나간다. 학계는 천재의 귀환에 들썩였지만 정작 비트겐슈타인 본인은 괴로워했습니다. 그는 교수라는 직함을 싫어했습니다. 넥타이를 매는 것도 격식을 차리는 것도 질색이었지요. 그의 강의는 독특했습니다. 원고도 없이 들어와서 의자가 아닌 바닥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쥐어뜯으며 혼잣말을 중얼거렸지요. 이건 너무 어려워. 내가 무슨 말을 하려는 거지? 학생들은 숨죽인 채 한 천재가 실시간으로 생각과 사투를 벌이는 장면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과거의 자신을 완전히 부정했습니다. 젊은 시절 그는 언어가 세상을 정확하게 그려내는 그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말합니다. 언어는 도구다. 말의 의미는 그것이 사용되는 맥락 속에 있다. 예를 들어볼까요? 벽돌 이라고 외쳤을 때 공사장에서는 벽돌을 가져오라는 명령이고 벽돌이 떨어진 상황에서는 조심하라는 경고가 됩니다. 똑같은 단어도 삶의 흐름 속에서 다르게 쓰이는 것이지요. 이것을 그는 언어 게임이라고 불렀습니다. 철학은 거창한 진리를 찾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언어라는 게임을 하면서 꼬여버린 생각들을 풀어주는 치료법이어야 한다고 말이지요. 그는 학생들에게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발 철학자가 되지 마라. 교수가 되지 말고 공장에 가서 일을 해라. 진짜 삶은 도서관이 아니라 거리에 있다. 그는 철학이 사람을 똑똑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더 겸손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대학은 그를 가만히 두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숭배했고 그의 말 한마디를 받아 적으려 혈안이 되어 있었지요. 그 숨막히는 숭배 속에서 그는 다시금 탈출을 꿈꾸었습니다.
비트겐슈타인은 결국 교수직을 던져버립니다. 그리고 노르웨이의 피오르드 해안가, 인적이라곤 없는 가파른 절벽 위에 직접 오두막을 짓고 숨어버렸습니다. 전기도 수도도 없는 작은 오두막. 그곳에서 그는 철저히 혼자가 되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거친 파도와 차가운 바람만이 그의 친구였지요. 그는 매일 산책하며 생각에 잠겼고 야생새들에게 먹이를 주며 그들을 길들였습니다. 나중에는 새들이 그의 어깨에 앉아 놀았다고 합니다. 가장 까칠하고 난해한 철학자가 작은 생명들과 교감하며 보여준 따뜻한 모습이지요. 그는 고독을 사랑했지만 사람을 미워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이 터지자 이 늙은 철학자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유명한 교수라는 사실을 숨기고 런던의 한 병원에 취직했습니다. 의사도 간호사도 아니었습니다. 그가 맡은 일은 약을 배달하는 자벽부였습니다. 환자들의 약을 조제해주고 병실을 청소하며 그는 묵묵히 봉사했습니다. 동료들은 그가 세계적인 천재인 줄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저 영어를 아주 잘하고 가끔 심오한 말을 던지는 친절한 할아버지라고만 생각했지요. 전쟁이 끝나고 다시 연구를 시작했지만 그의 몸은 이미 쇠약해져 있었습니다. 1949년 그는 전립선암 진단을 받습니다. 의사가 시한부 인생임을 알렸을 때 그는 놀랍게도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좋습니다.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삶의 의무를 다 마친 사람처럼 홀가분해 보였지요. 그는 병원에 입원하는 대신 제자의 집 다락방에서 마지막 시간을 보냈습니다. 죽음이 가까워온 어느 날 제자의 부인이 생일 케이크를 선물했습니다. 그는 아이처럼 기뻐하며 말했습니다. 케이크가 참 맛있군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 그는 의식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그의 임종을 지키던 사람이 물었습니다. 친구들에게 마지막으로 남길 말이 있나요? 그는 가쁜 숨을 몰아쉬며 마지막 힘을 짜내어 속삭였습니다. 그들에게 전해주시오. 내 삶은 정말 멋졌노라고. 평생을 우울증과 강박에 시달렸던 사람. 가진 것을 다 버리고 스스로 고행의 길을 걸었던 사람. 남들이 보기엔 고통뿐인 인생이었는데 그는 왜 멋지다고 했을까요? 아마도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단 한순간도 회피하지 않았기 때문일 겁니다. 부와 명예라는 껍데기를 벗어던지고 가장 정직한 모습으로 진리를 찾아 헤맸던 치열함. 그 치열함 끝에 얻은 깨달음이 있었기에 그는 웃으며 떠날 수 있었습니다. 비트겐슈타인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말할 수 없는 것들은 말로 하려 애쓰지 말고 그저 살아가라고 말입니다.
복잡한 생각으로 머리가 아프신가요? 그렇다면 생각을 멈추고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의 손을 잡으세요. 창밖의 풍경을 바라보고 따뜻한 차 한 잔을 느끼세요. 진정한 삶의 의미는 어려운 철학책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의 소소한 일상 속에 숨어 있으니까요. 오늘 밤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래, 이만하면 내 삶도 참 멋지다. 지금까지 철학자 비트겐슈타인의 이야기였습니다.